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람의 아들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도착한 곳은 산 쪽에 블루로드 길이 잘 되어 있는 경주 감포에 위치한 전촌 용굴이라는 포인트입니다. 자, 일단 이름만 들어도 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죠? 용굴. 저기 입구에서 반대편 이 산 중턱을 넘어서 등산로처럼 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지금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면서 저에게 화이팅 화이팅 해주시고 갑니다. 자, 벌써 감성돔낚시 열 번째입니까? 십연꽝을 달리고 있나요? 올해는 또 이상하게 감성돔 낚시가 영덕 쪽으로 안 가지고 감포 쪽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와시는 것 같아요. 이 새바람이 불면은 수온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오히려 수온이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된 걸까요? 아마 북쪽에 있는 찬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나 봐요. 그나마 감포는 꾸준하게 한 십일 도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감성돔 낚시라고 생각을 하고 하자. 내 인생의 마지막 감성돔 낚시. 여러분들 여기서도 안 되면 죽어야 된다. 그냥 나 죽어야 된다 이제. 자, 오늘 채비도 항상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로조구에서 출시하고 있는 다자이노 마스터플렉스 일 점 이오 오공대. 일단 수심을 삼 미터로 출발을 해야 되니까 면사 매듭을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수심이 낮은 지역에는 있잖아요, 목줄이 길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 목줄은 일단 일 점 오호, 목줄은 한 발 정도. 봉돌은 일단 목줄 중간에 비봉돌, 바늘은 토너먼트 진우 삼 호 바늘. 와, 이 바람 때문에 캐스팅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딱 이쯤에 서면 좋은데 지금 여기는 파도가 좀 치고 올라오거든요. 일단 삼 미터를 줘봤는데 여기는 낚싯대를 계속 들고 있어줘야 돼. 지금 파도가 앞에서 말리면서 딱 불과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여가 하나 솟아 있어요. 뭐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고 수심을 조금 더 줘봐도 되겠다. 채비가 이게 바깥으로 빠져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지금 당겨 들어오네요. 자, 중간으로 던졌어요. 중간으로. 자, 노을도 많이 치고 조건은 좋다. 물색도 좋고 고기만 있으면 되는데, 아, 걸리는구나. 야, 딱 걸려있네. 조금만 줄여볼까? 자, 한 이십 센티미터 줄였어요. 조류가 조금 흘러주면 좋겠는데, 자, 이거 또 걸렸나요? 아, 걸리진 않는데. 자, 수심 좀 더 줘보자. 조금만 더 줘보자. 와, 밑에 지형은 진짜 좋다 여러분들. 그냥 전체가 다 그냥 돌덩어리 같다.
어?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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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성돔 왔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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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왔다 왔다 왔다. 여러분들 왔다 드디어. 자, 이거 감성돔 맞거든요. 자, 이거 감성돔 맞아, 감성돔 맞아. 자, 오케이. 야, 이거 목줄 일 점 오 썼는데. 와, 이거 크다. 여러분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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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야, 이거 이거 이 대 이 와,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야, 조졌다. 와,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여러분 조졌다. 와, 안 뜨노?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자, 지금 다 떴거든요. 와, 여러분들 오자입니다. 자, 오자 왔어요. 오자, 오자, 오자. 와, 오, 드디어, 드디어 오자. 여러분들 오자, 오자. 고기가 안 떠, 젠장. 오자 높은 것 같아. 일 점 오 목줄인데. 야, 어디까지 가노, 이 자식아. 와, 고기 안 뜨는데요? 와. 자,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오샤. 다 떴다, 다 떴다, 여러분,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자, 오자, 오자, 여러분들 오자, 오자 왔어요. 오자, 오자. 한 방에 떠야 된다. 제발 한 방에 떠야 된다. 한 방에. 야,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가노? 이 고기가 지금 반대로 돌아가지고 이 영상이 안 나오겠는데. 와, 이, 이, 왜 이리 안 뜨노, 이 자식이. 자, 떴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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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들어와야 된다. 야, 한 방에, 한 방에 들어와야 된다. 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우와! 야, 용굴 맞다. 야, 여기 용굴이다. 야, 요, 요, 용, 용, 용굴, 용굴. 야, 용굴 맞다, 여러분들. 용굴 맞아, 용굴 맞아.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와, 이거 오자 넘겠는데요, 여러분들? 신이 주신 선물, 십연각만에. 자, 여러분들, 이게 어, 동해안 감성돔 이거 오십 센티미터 넘어가거든요. 멋있다, 그죠? 일 점 오 목 줄였는데 와, 진짜 천천히 했거든요, 릴링을. 자, 드디어 감성돔 같은 감성돔 한 마리 만나봅니다. 와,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이거다. 자, 경주 전촌 갯바위 용굴에서 만나봅니다. 확실히 감포가 여러분들 수온이 좋아요. 지금 수온이 좋아, 수온이. 대충 수심이 지금 여러분들 한 사 미터, 사 미터가 조금 더 되거나 덜 되거나 그래요. 지금 제가 낚시하면서요, 수심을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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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줬거든요. 밑걸림이 안 나와가지고. 자, 오늘 밑밥도 자, 흑조 파우더 두 개, 크릴 세 장에 옥수수 두 바가지, 그리고 암맥 네 바가지 넣었습니다. 아, 채비가 이제는 안쪽으로 좀 많이 또 땡겨 들어오네. 바람이 밀리는 건 아닌데. 자, 여러분들, 그리고 포항 미끼방으로 가시면은 다자이노 마스터 플렉스가 지금 열 대 한정으로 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만 원. 자, 이거 여러분들 부담 없는 가격이에요. 부담 없는 가격. 이 낚싯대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거의 지금 작년 말부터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 그 초리대 한 대 가격입니다. 초리대 한 대 가격. 자, 열 대 한정 미끼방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확실히 지금 조류가 바뀌었습니다. 확실히 조류가 바뀌었어. 아까는 계속 저 중간 자리에서 맴도는 조류였다면은 지금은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쪽으로 자꾸 자꾸 붙어요. 야, 여기 이거 한 사 미터 수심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너울이 치니까 지금 밑걸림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너울이 안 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미터. 자, 요거는, 요거는 아니야. 와, 이것도 복어야.
자, 용굴 이제 끝인가요? 세 군데의 조류가 만나는 지점인데 뭐 더 안 들어옵니까? 끝인가요 이게? 어이구 아이고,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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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건 세다. 또 여기는 다른 잡어는 또 일체 없고 전부 다 복어인 모양이네요. 복어가 한두 번 따고 나면은 채비가 가벼워져 버리니까 완전히 그냥 노을에 그냥 밀려가 버리네. 딱 두 번 입질 들어왔는데 복어 같아요. 아, 깨끗해. 깨끗하네. 여러분들 마무리합시다. 왠지 여기 오면은 한 마리 볼 것 같더라고. 아, 성공했어 오늘. 고생했어. 똥바람 고생했어. 바람의 아들 수고했어. 자, 이 계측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 좀 편편한 자리가 있으면 좋은데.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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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자. 정확하게 여기, 아, 역시 내 예상이 맞네요. 예상이 맞네요. 한 오십, 한 이, 삼, 오십삼, 오십삼 딱 나오네요. 오십삼. 자, 이것이 동해안 오자 감성돔. 자.